창업을 준비하시다 보면 정말 멘탈 나가잖아요. 그래서 멘탈 관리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창업을 하신 선배님들의 에세이 책을 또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
줄서는 일본의 작은 빵집을 먼저 소개해드리면은 이 책은 이 가게의 역사 처음 스토리 부분부터 건물 구했을 때 가격적인 면, 점포 면적, 개업 자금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좀 잘 써있거든요. 먼저 창업하신 분들의 얘기를 듣다 보면은 그 스토리들을 먼저 알려주시다 보니까 아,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 되겠구나, 아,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됐구나 라는 것도 하나하나 좀 알려주세요. 큰 가게들의 장점, 작은 가게들의 장점 그런 것도 하나하나 좀 자세히 알려주시는 것들도 있고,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15개 정도 빵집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 돈적인 부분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막 점포 취득비, 인테리어비, 광고 선전비, 집기, 뭐 재료비.
누가 이렇게까지 창업을 하는데 세세하게 알려주진 않잖아요. 나 이거 얼마 들었고 어떻게 했고 여기 가게 구하려고 어떻게까지도 했고 내가 하다가 이런 것도 실패해봤고 이런 거를 여기는 짧게 이렇게 딱 간결하게 설명이 돼 있고 한 장을 보면 이 사람의 가게 창업을 위해서 해왔던 일대기를 알 수 있으니까 좋고 이거 한 권을 보면 거의 15개의 가게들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창업 이야기를. 그래서 도움이 되고 아, 대리 경험을 한 느낌?
진짜 귀하죠.
네, 진짜 귀한 정보들이 들어있는 거죠. 아무래도 근데 이제 나라가 다르니까 사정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비슷비슷하잖아요. 참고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이야기였어요.
음.
맞아.
그리고 막 가게를 뭐 얼마를 주고 구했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시그니처 제품을 왜 그걸로 시그니처 제품을 했는지 이유를 알려줘요. 메뉴를 왜 이렇게 구성을 했는지 그런 것도 알려주고.
창업하다 보면은 이제 혼자 준비를 한다거나 다 결정을 할 때 혼자 결정할 때에 대한 약간 부담감이 있는데 이런 책을 한 번씩 읽으면은 먼저 창업하신 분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고 먼저 한 사람들에 대한 경험을 공유를 하니까 의지 아닌 의지가 되는, 위안이 되는, 다 어려운 경험이 있구나, 마음의 위로가 좀 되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효율적이어서 이렇게 잘 됐더라. 이렇게 하니까 별로여서 이렇게 바꿨더라. 이런 이야기들도 들을 수 있어서 경험자가 알려주는 그 길은 가지마. <laughs> 그거를 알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.
<laughs>
그리고 짧게 설명이 되어 있고 사진이 많아서 읽기도 빨리 읽고 도움이 되는 책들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번 매일의 빵이라는 책인데 5월에 종 사장님이 쓴 에세이 책인데 사장님의 담긴 역사를 여기 다 써주셨어요. 저는 좀 마음에 들었던 게 돈이 없으셨거든요. 가게를 창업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개업을 하는데 돈이 너무 부족했어요. 이태원에서 가게들을 엿보다가 그렇게 이태원에서 1호점을 시작하셔서 그 길을 가시면서의 사장님의 빵에 대한 생각, 빵에 대한 마음가짐들을 좀 적어주셨던 게 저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. 가게를 준비하면서부터 빵은 왜 밀가루로 만들까? 빵의 시간을 존중할까? 저는 이런 빵에 대해 깊이 관찰하는 사람들이 되게 좋거든요. 빵에 대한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이 좀 좋아요. 발효부터 재료 반죽 과정 그런 거를 하나하나 좀 1도, 2도 달라질 때마다 그거를 아, 왜 변할까? 아, 이렇게 해서 달라지는구나 라는 거를 좀 고심 있게 생각하시는 사장님들의 이야기가 너무 좋게 보여요. 그래서 그 사람한테 한 번씩 좀 배워보고 싶다거나 강연을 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빵에 대한 진심이 좀 느껴져서 이런 사람분들의 책을 보다 보면은 아, 이런 사람들만 가게를 해야 되지 않나? <laughs> 아, 이런 사람들 가게를 꼭 다른 사람들도 꼭 먹어봐야 되지 않나?
맞아.
그 직원들도 이런 마음으로 일할까? <laughs> 이런 마음으로 일하셨으면 좋겠다. 물론 사장님이 직원 교육을 하실 때도 그런 마음으로 일했으면 좋겠다. 약간 그런 거에 담겨져 있어서 그 빵집들이 잘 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배율적인 마인드.
네.
맞아. 저도 이 책 약간 저희도 한 번씩 다 빵 만들다 보면 고민했을 법한 내용들이 다 적혀 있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비 오는 날에 습도가 높아져서 빵이 생각한 대로 안 나온다거나 그러면 왜 그럴까?
맞아, 맞아.
이런 고민을 저희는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. 그러고 처음에 잘 안 나오던 제품들이 맞춰 나가면서 점점점 제대로 된 모양을 갖춰 나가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 또 배웠던 점들, 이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런 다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다 고민을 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저도 굉장히 감명 깊게 봤던 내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읽기 굉장히 쉽게 쓰여져 있어서 빵 안 하시는 분들도 봐도 아 이런 흐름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보셔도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브레드 365일 생각하는 빵이라는 책인데 제가 이거 책을 일본 여행 갔을 때 그냥 일본 서점에서 일본 책을 하나 사고 싶었었어요. 우연히 구입을 한 책이 이 책이었어요. 이때 번역해서 나오기 전인데 그냥 사고 싶었어. 그냥 일본 여행 갔는데 내가 빵을 하고 <laughs> 있으니까 뭔가 거기에서 책을 사고 싶다 해서 그 책을 사왔었었는데 우연히 그 책을 보면서 이 제품에 대한 내용이 나와서 요게 먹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여행 갔었을 때 한번 매장까지 가봤던 다큐멘터리도 찾아보고 했었던 부분이었거든요. 그게 왜 그랬냐면은 저는 이 당시에만 해도 빵은 빵이고 음식은 음식이다, 이렇게 요리는 요리다 이렇게 구별해서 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책은 그런 식재료에 관한 이해도가 높아야 좀 더 새로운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는, 이분이 원래는 요리를 했던 분인데 요리를 하니까 요리를 하면서 빵에 대한 관심이 있게 되고 빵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게 접목을 해 나가시는 게 일반 빵만 하신 분들하고는 좀 다른 생각으로 좀 접근을 했던 빵들이 나왔던 거라 저는 굉장히 색다르게 봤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여기 갔을 때 매장보다 이게 2호점인가 있었는데 그게 요리를 좀 메인으로 하면서 빵을 같이 하는 곳이 있어요. 그게 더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조금 더 분위기도 활발하고 빵에 대한 존중과 음식에 대한 존중이 같이 느껴지는 매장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도 빵에 접근을 할 수가 있구나라고 배웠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. 나중에 번역해서 나와가지고 또 더 재밌게 봤었던 작품이었어요.
근데 이 사장님도 정말 진짜 이해도가 높으세요. 빵이니까 글루텐을 좀 더 끊어볼까? 끊어서 좀 더 바삭바삭한 식감을 줘볼까? 반죽을 내 마음대로 주무르는 그런 사장님이신 것 같아요.
기술이 엄청난 거지.
이 시간까지 가시려면 정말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집중을 하셨을까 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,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? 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그런 편견을 볼 때 계속 보는데 깨졌어요. 이렇게 하면은 아내가 죽어서 이제 빵이 안 크지 않을까 했는데 다 잘 나오는 거예요. 이 빵 보니까. 그래서 되게 생각 이상으로 빵의 세계는 <laughs> 아직 넓고 깊구나. 그래서 아직 모르는 부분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.
한 가지만 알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되게 다양한 방법들이 하나를 만들더라도, 단팥빵 한 개를 만들더라도 엄청 많은 방법들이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아는 게 다야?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생각이 짧다. 일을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 그거예요. 뭘 만들더라도 내가 정답이 아닌 거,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. 그거를 계속 좀 찾아가고 알아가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자, 오늘 이렇게 창업 전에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책들에 대해서 소개해봤는데요.
이 책들을 읽으시고 정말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저희가 다음에 책들 더 많이 읽어보고 더 좋은 책들이나 잡지가 있으면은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